부평 부흥 오거리, 예, 앞에 나와 있는데요. 매물이 컨디션이 괜찮네요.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채광이 좋지 않습니다. 부평에 이런 집들 꽤 많이 있는데요. 근데 금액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일억 중반대 나왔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주차장 되어 있고요. 부평시장역까지 도보 십 분 정도, 부평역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 굴포천역까지도 십오 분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 대비 금액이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데요. 아, 큼직한 베란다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 집 제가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보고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괜찮게 나와 있어요. 폭은 삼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아, 왼쪽에 소파짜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인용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예, 반대편으로는 티비짜리가 준비되어 있어요. 티비짜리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집 자체 구조는 옛날 구조입니다. 방 앞에, 예, 거실 옆쪽으로 발코니, 베란다를 뺀 구조인데요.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세탁기 공간 나와 있고요. 길고, 예, 폭이 한 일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길게 나와 있습니다. 옛날 구옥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 모습은 리모델링을 해놨네요. 예, 상부장은 화이트 톤이고요. 하부장은 메탈 색깔이 나는 톤입니다. 어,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되어 있고요. 가스 밸브가 이렇게 나온 건 처음 봤는데요. 아래쪽에서 나왔네요. 예, 가스 밸브 나와 있습니다. 타일로 중간에 마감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오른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이나 이런 게 없는 집입니다. 중문 공간이 충분히 나오는데 그걸 왜 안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중문 현관짜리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는데 시공을 하진 않았어요. 신발장은 돌아서 이렇게 키 큰 장으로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가 많으신 분은 이쪽 벽을 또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두 대짜리도 충분히 확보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집에 들어오시면 이런 분위기고요. 좀 단점이 채광이 안 좋다라는 거, 그게 단점이 있는데요. 금액 대비 엘리베이터 있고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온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요. 삼 번 방입니다. 이천구백에 이천오백삼십이 나옵니다.
사이즈, 방 사이즈는 잘 나왔고요. 이쪽에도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일러 귀뚜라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 거냐? 어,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한번 교체한 집이네요. 그리고 세탁실, 예, 수전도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예, 여기도 스톤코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다 해주셨네요. 바닥에 타일도 다 교환이 되어 있어요. 방 사이즈 괜찮게 나왔네요. 금액 대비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안방, 바로 옆에 안방인데요. 안방은 삼천오백사십에 삼천사백사십입니다. 굉장히 큰 방인데요. 정면에 예, 열한 자 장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침대 이쪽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도 멀티 공간이 좀 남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에 예, 테레비 이렇게 놓으시면 예, 안방 구조 넉넉하게 잘 나옵니다. 방 사이즈 괜찮고요. 방 사이즈가 괜찮네요. 괜찮고요. 이 번 방 보시면 삼천삼백에 이천사백입니다. 도배지는 지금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뭐, 뭐 딸들 쓰시면 되겠어요. 단점, 채광이 안 좋다는 거. 이게 단점이긴 합니다. 근데 방 사이즈 크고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실 욕실이 굉장히 크게 빠졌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리모델링을 했어요. 샤워 공간 나오고요. 대형 수건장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준비되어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있는 집들은 이천이 년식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거보다는 아, 신식입니다. 신식이고요. 엘리베이터 있고요. 주차장도 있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집이에요. 총 팔 층 중에 오 층 매물이고요. 금액 대비 가성비가 좋습니다. 일억 중반대 방이 이렇게 큰 집들, 어, 어떤 집들 보면은 예, 투룸, 투룸 금액보다도 뭐 싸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나 하단에 풀영상 보신 후에 연락 주십시오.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